어디 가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솔이에요. 오늘은 지금 만술냄을 만나러 갈 건데요. 오늘은 만술냄이랑 간만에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좀 번화가나 이런 술집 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희끼리 있는 호텔에 가서 오늘 맛있는 거 먹고 놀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야 돼요. 가서 만나기로 했고 음식 같은 거는 시키던지 뭐 거기 거기 롯데백화점 있어가지고 거기 지하에서 음식 후딱 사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십육 분 고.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강변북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안녕, 출발할게요. 벌써? 아, 된 거야?
아니, 아닌가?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쓰라고 안 알려줬어?
아니, 키를 뭐 여기 대, 대시면 됩니다. 이랬었어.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된 것 같아. 아, 됐다, 됐다.
오!
오! 좋은데?
개예뻐, 개예뻐. 우와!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오!
이게 뭐야?
어디야, 어디야?
우리 도둑 잡기 하자.
우와!
대박!
우리 여기서 넷이서 하면 되겠다.
오, 딱이야, 딱이야.
밖에 나. 어디? 어디? 실화냐? 왜 이렇게 좋냐? 너무 좋은데? 실화냐? 야, 진짜 좋아. 여러분, 저희 오늘 여기 묵을 호텔이에요. 거의 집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여기 요리도 가능한 곳. 이렇게 인덕션도 있고 여기서 뭐 먹으면 되겠다. 여기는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고요. 좋아 좋아. 여기서 넷이서 딱 자면 될 것 같아요.
열어줘, 열어줘.
누구세요? 아이고. 따라라라따. 오셨어요. 어서와. 우리 집은 처음이지?
와, 이거 딴 데가 오는 거야.
나
아, 나 에어 입을래.
지금? 본다고?
너 왜? 너 음식 사러 안 가?
아니, 나갈 나갈 거 아니에요?
음식 사랑가.
뭐? 어, 언니 오늘 점 찍은 거야? 아, 원래 점 있는 거야?
뭐지? 설마 이 볼 하나인데?
뭐 묻었어?
이거 이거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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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뭐 묻었어?
점이야?
아니, 이거 점 아니야?
어디?
원래 있어?
어, 진짜?
아니, 없던 것 같은데?
있었어?
아, 거기 봐봐.
뭐?
뭐 묻었?
오른손.
이거 원래 있는 거야!
야, 찍어서 누가 여기다 찍어?
아니, 점 지웠다가 생긴 것 같은데?
그치?
어?
없었었어.
아, 그래? 지웠었는데 뿌리가 깊은 녀석이구만? 어, 제주 괜찮은데? 누구 흰색 누구야?
나의 색, 나의 색.
나 화이트.
나의 색.
저희 오늘 이거 맞춰 입을 거예요.
아, 귀여워. 지금 벌써 이렇게만 봐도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이게 이게 멍충 엘모라고.
우리가 이름 지은 거잖아.
맞아.
맞아.
멍청하게 서 있어서 멍충 엘모.
어머. 귀엽다. 귀여워.
우리 사진도 다 엘모인 거 알지?
맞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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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니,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데 왜 웃기지?
어,
내 스타일이야.
넘기인데 넘기?
오, 이쁜데?
이뻐.
우리 이제 나갈까?
나가자. 아깝다. 백화점, 백화점. 오오오. 저희 백화점에서 음식 사고 갈 거예요. 야, 뭐 할래?
어, 일자 일자 피자.
와.
아니, 떡갈비 지리는데?
피자. 아니, 떡갈비가 지렸어. 떡갈비 어때?
좋아.
떡갈비 좋아.
좋아.
어, 먹어봐. 어. 야, 이거 되게 커. 감사합니다.
이거는 떡에 들어가서 더 맛있어요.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떡갈비 해야 돼. 응, 이거 한 개만 주세요. 한 덩이요, 한 덩이.
한 걸로 드릴까?
네, 큰 거.
이만 천 원?
아, 이게 이 가격이 아니고 백 그램이었어.
어, 백 그램이야.
<laughs> 반전. 아, 근데 크긴 크다.
엄청 두꺼워.
이거는 두 점만 먹어도 배가 부르는 거예요.
뭐 하실? 토끼 꽂아주셨어요. <laughs> 귀엽다. 오징어, 오, 오징어, 순대.
뭐. 근데 이거, 이거 많이 사는데?
짜잔. 저희 술 골라요, 술.
지금 먹을 거야?
또, 뭐, 또 뭐 넣어야 되지? 엘모티로 갈아입기. 엽떡도 시켰어요, 여러분. 아망. 짠! 엘모 입고 왔어요. 저희 음식 먹기 전에 사진 찍으려고.
그러니까 지금 와,
아니, 진짜 잘 나와.
미쳤어.
야, 여기 진짜 촬영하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기획 온 거 같아.
기획 촬영?
여기 좋아.
야, 얘 찍는 거 봐.
오,
힘 좋아서.
오, 쩔어, 쩔어.
네. 색 살리자.
저 너무 이쁜데? 거의 이.
거의 이런 거.
거긴 아니야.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채광이 들어오니? 야, 여기서 찍으면 어때?
쪽이나 어 그거나 어.
이렇게 찍으면 여기 뒤가 싹 나오니까 괜찮지 않을까?
아 좋아. 빛도 잘 맞고. 좋은 거 같아.
여기 좋은데?
또 잘 들어오고.
오!
오.
아, 엘, 엘모가 쟤는 쳐다봐.
엘모가 뭐 엘모 엘모
아 나도 껴줘.
엘모 여기로 와.
근데 여기
어, 엘모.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어떡해?
야, 우리 다 멍충해 보이지?
귀여워, 귀여워. 어.
이거 멍충해 이러지.
아, 엘모 보여야 되지?
야, 내 엘모 가리지 마.
아, 맞다.
아예 멀리서?
그리고 찍을까? 그래 그래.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아 이거 별로 구도 안 예쁜 것 같아.
야, 아 근데 약간 비율 똥인데?
그러니까 이거
우리 너무 일, 일자로 우르르 서 있나?
그니까.
야, 어, 약간 썩, 야, 이게 좀 어떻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겁나 짝 벌러 있다고. 여기를 쭈르르 넷이서 이렇게 쭈르 앉아 있는 거야.
이사 가요.
아, 좋은 것 같아.
쭈르르 앉아.
앉아, 앉아, 이렇게?
아니 위에 앉아.
아, 이게?
어 거기 거기 앉아.
이게 나 백팔십 같은데? 나 지금 백팔십인데?
야, 얘 울어. 야, 얘 울고 있어.
아니 무릎에서 잠깐.
야, 이거다.
어 귀엽다.
이거지.
오, 야, 좋다, 좋다. 아, 한번 보자.
나도 저거.
간단스. 술 먹기 전에 간단스.
음.
헉, 맛있겠다. 은근히 비쌌던 떡갈비.
이거 너무 응 대놓고 있어.
맞아, 맞아. 너무 비쌌어. 너무 좋아. 떡갈비 하나 먹을게.
음.
음, 맛있다.
음, 한우인가 봐.
아, 한우인가?
음.
야 됐다.
나 그냥 여기서.
음. 아 좋아.
미쳤어. 네?
이 층은 스타벅스로 나오래.
아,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연어 초밥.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나는 이거 먹어.
맛있다.
초밥 맞지?
우리 이거 먹어볼까? 간장새우? 근데 이거 내가 한번 먹어봤는데 먹기가 조금, 나 손 닦았다?
응.
불편하더라고.
어떻게 먹어? 반을 한 입 먹어야 돼?
그냥 이렇게.
응, 해봐. 한 입만!
한 입만!
뭐가? 아 유부초밥 한 입 먹어도 돼?
오.
안 돼. 음!
오, 실속 없는 한 입만.
먹어봐! 간장, 정말 맛있어.
나 해볼게.
한 입만 크게 해봐.
많이 먹어도 돼? 한 입만!
야!
살 안 빠져 얘?
음.
진짜 반이나 먹었어.
맛있다, 이거.
맛있지 맛있지.
음.
난 턱 빠진 줄 알았어. 야, 솔직히 엽떡에 맥주 좀 먹고 있을까? <laughs> 이따가 미초 막걸리 사러 가면서 맥주 더 사면 되지.
지금 간다고? 안 돼.
맥주 먹으니까 행동 이렇게 빠른 거 보소.
이 대낮에 지금 몇 시야?
꼴꼴꼴꼴꼴꼴.
아직 대답 아니야.
네 시 오십사 분.
지는 아침까지 먹으면서.
맞아.
진짜 완벽한 유지어터. 맛있어.
아유, 말도 말아라 야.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완전 맛있다. 이게 진짜 호캉스 아니야?
음, 음.
그치?
응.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기.
응, 이 시국에 딱 호캉스 딱 해줘야지, 그지?
여기가 여러분 더 클래식 오백 거기거든요?
왜 이름도 몰라.
근데 저 여기가 스위트룸인데 저희가 이십만 원에 잡았어요. 근데 내가 이, 음, 건대역 바로 앞이고, 근데 심지어 이십, 이십이었잖아 내가 보냈을 때.
어, 서울 건대에서.
근데 내가 그거를 다른 그 결제하면 더 할인이 돼가지고 십구만 얼마였어.
어? 진짜로?
음, 짱이다.
나 이십 얼마인 줄?
은혜야 어서와.
아니야.
<laughs>
미쳤어.
오, 맥주!
맥주를 까셨어. 솔직히 까야 되지. 야, 얘 또 심지어 세트로 시켰더라고.
맞아.
미치겠어. 우와!
따라란 뚠.
딴딴.
두루루루라라. 우! 와우.
와.
와, 미쳤다.
와우.
미쳤다 미쳤다.
와우. 와우.
와우. 그 와중에 쭈 식단 보세요.
아, 진짜 쭉 이건 먹은 거야?
오.
맥주지.
음. 음, 맵다.
맛있어?
응, 맵지?
음.
좋은데? 좋은데?
음, 첫 번째 매워.
우리 자리만 여- 자리만 호텔이지 메뉴는 진짜 <laughs> 맞지?
쭈네 집 같은데?
<laughs> 원래 막 와인 막 이런 거 어울리는데 우리 술.
우리 엘모티에 <laughs> 와인도 안 어울리고요.
막걸리.
막걸리.
코리안 와인.
아니 뭐 너무 귀여워 근데.
음. 음.
우리 내일 찍은 거.
응.
너 골라.
아, 맞아 맞아.
얼마나 웃긴 거 보자.
아니 너,
아니, 너 우리 마지막에 찍은 구도만 살리기로 했어.
아, 너랑 미소의 이마가 진짜 하늘 끝까지야.
정말.
그 올샷 올샷?
어. 야, 원래 주먹밥이 이래?
그러니까 엄청 조그매.
너 수정 가래떡 잘라놓은 것 같아.
이거 뭐야?
진짜 맵다.
응. 정말 한 입만.
응?
음.
음.
맛있다.
맵네.
짠해, 짠해, 짠해. 짠, 짠. 아.
아! 나 인간 수업 봤어?
어?
그거 재밌어?
안 봤어?
안 봤어, 아직.
어둡다며 내용이.
그건 성매매 얘기거든? 미,
응.
아.
미성년자? 근데 진짜 개재밌는데?
약간 그런 거 싫어. 나 옛날에 그 도가니 있잖아.
아, 어.
어, 어.
도가니 같은 느낌의 어두운 영화 싫더라고.
음, 음.
보면, 어, 보면 기분 나빠.
아, 괜히 기분 안 좋아져. 맞아.
도가니 진짜 싫어.
나도 때려 죽이고 싶어, 걔, 걔가.
음.
맞아. 근데, 근데 약간 인간 수업은 그 정도로 어둡진 않고 그 와중에 스릴 넘쳐.
음. 아, 그래? 음.
엽떡 되게 매운데? 쉽지 않네. 스토리 많이 하니까. 뭐 좋아?
참치.
참치.
좀 자를게요.
이거 먹다가 턱 빠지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 그 정도 아니야. 너는 충분해.
맞아, 너 입 크잖아.
난 충분해, 난 충분해.
대왕이.
하지만 언니들을 위해.
대박이?
야, 이러다가 일 차, 이 차가 아니고 연장전이야.
지금도 시작할 것 같아, 맥주. 음.
이러다가 내가 산 맥주 다 먹을 것 같아.
잘 난다. 당연하지.
잘 사야 돼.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아, 아 이렇게 먹다 배부르면 어떡한담?
모르는데? 음, 공복에 먹어서 더 그럴까?
응. 아니야, 새우? 새우, 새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양이 꽤 되네? 우리 전도 있잖아.
응.
돈도 있고, 매운탕, 해물탕도 있고, 그리고 초밥 이거 한 판.
해물탕. 아, 맞다, 맞다.
<laughs> 맞네?
응, 응.
<laughs> 근데 엽떡 안 시켜줘서 어떡할 뻔했지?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아니 이거 봐, 이거 먹고 있는데 얘가 저거 저렇게 먹으니까 맛있어 보이지 않냐?
그러니까. <laughs>
어, 맛있어 보여. 맨날 영상 볼 때도.
맞아, 맞아.
뭔가 닭고기 스테이크만 먹을 것 같잖아. 근데 진짜 그냥 다 기름밖에 안 나.
어. 닭가슴살 소세지도 계속 먹으면은 어쨌든 닭가슴살이잖아.
그것도 냄새나. 어.
맞아.
소세지 맛이 아니잖아.
응, 맞아.
아, 매워.
<laughs> 나 오늘 일찍 자면 안 되는데.
왜?
뭔데?
아홉 시에 라방 켜야 되거든.
아.
아, 근데 나 열두 시에, 열두 시까지 취하면 안 돼.
안 취하겠지? 왜? 넌 또 왜?
나 주문 넣어야 돼. <laughs>
나도 오늘 취하면 안 돼.
왜?
내일 뷰티 촬영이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얘네? 야, 라방이 정말 쉽지 않다.
그러니까 라방 뭐야?
그 너도 주문 잘못 넣으면 큰일 나는 거야.
어? <laughs> 주문 잘못 넣으면 재고가 되겠지만.
라방은 흑역사가 된다고.
나는 근데 별로 그런 흑역사에 자극이 없어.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얘는 상관없다? 우리가 취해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럼 대량 난감이야.
음!
너 취하면 안 되겠다. 취하면 안 돼. 여러분, 어, 어디지? 저희 편의점 가서 과자 사왔어요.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 저희 왔어요. 도착. 도착, 도착. 이 차 준비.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냥 짠만 해.
짠! 나 요즘에 좀 술취 같아. 나 진짜 요즘에 좀 빨리 취하는 것 같더라고.
어?
맛있지, 맛있지?
음, 맛있어, 맛있어.
고니 고니 고니.
탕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음! 야, 이거 오징어 순대 먹어보자.
못할 그치?
아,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찍었대.
맛있어.
오, 오동통하네.
맛있다, 맛있다.
야, 김치 잘 샀다. 김치 바로 땡겨.
응, 그치.
음.
음!
역시 곽두팔스럽게. <laughs>
김치 땡기지?
음.
맛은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음. 음, 쉴 수 없습니다.
우리 지, 진짜 집에서 놀고 있는 것 같아. 티비 봐가지고.
맞아.
그지?
어서 와, 우리 집이야.
우리 집 할래.
그래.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네 명이서 칠만 원이면 적당한 거 아니야?
음.
아니면 친구들한테 이렇게 보내세요.
맞네.
진짜로?
단톡!
단톡 팠어?
단톡방이 왜 있는 거야?
어, 어떡해? 와, 진짜 너무 싫다.
짠!
짠!
저
아.
정말.
이렇게 티비는 같이 보면 재밌지 않냐?
맞아.
음, 심지어 이런 거.
음.
음.
진짜 웃겨.
이거 뭔 줄 알지?
고니! 고니!
보니?
언니.
성대모사 하려다가 맛있어서 참았어.
아우, 안 했으면 좋겠다.
무슨 성대모사 할래?
<laughs> 김혜수 몰라?
고니 성대모사?
김혜수?
응?
깜찍이? 아니, 예쁜이? 아니, 예삐? 뭐더라?
어, 예림이.
아, 예림이? <laughs>
<laughs> 예림이.
누구?
예림이, 예림이! 이거? <laughs>
<laughs> 아니야. 김예솔 따라한다는 거였어.
아, 그래? 그럼 내가 예림이 해줄게.
<laughs>
예림이, 예림이! <laughs>
아, 예림이. 예림이. 아, 예림이.
그게 뭔데, 뭔데? 어디서 나온?
타짜, 타짜.
첫째 원! 너 안 봤지?
너 그
아니, 나 봤어. 근데 기억이 안 나.
받고 두 배로 가는 사람이 예림이 그거 한 사람 아니야?
응?
받고 두 배로 가 이거 더블로 더블로.
아, 맞아, 맞아, 맞아.
더블로 가.
여기.
응, 그게 타짜야.
바꿔 더블로 가.
뭐야?
짭짤하면서 맛있는데?
이게, 요 프레첼 쬐만한 게 이게, 입에 한 번 들어가면 멈출 수 없어.
응. 맞아.
멈출 수 없는 맛. 치토스인가, 이거?
치토스 넌 내 거야 아니야?
어,
맞지?
뭐야, 뭐야.
오! 멈출 수 없는 과자 뭐, 뭐지?
멈출 수 없는 뭐야? 뭐지?
멈출 수 없는 맛.
이거 뭐야?
뭐지?
<laughs> 뭐 있는 거 같지 않아?
아우터? 아닌데? 아우터.
아, 맞다.
아, 아우터 알지?
너 아우터 몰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 달려있는 과자? 옛날에 애기 와.
왜 젊은 척 하지 마라. <laughs> 뚱뚱한, 쬐만한 뚱뚱한 세모난 거.
아우터 세모나 해가지고. 어. 너 이구동성 알아?
아, 이거 알지.
너 몰라?
너 뭐야?
아니, 보면 알아, 보면 알아.
너 짝꿍 알아?
짝꿍 알지?
와클은?
어, 와클 <laughs> 모른다 이거.
와클? 와클은 뭐야?
와클 몰라? 그 완전 딱딱해가지고 겉에 그 시즈닝 겁나 묻어있는.
음.
외국 가자, 외국 가자.
모르는 모르.
아니, 한국 <laughs> 해태에서 나온 건가 그런 걸걸?
괜히 괜히 외국인으로 갔으니까. <laughs>
요새 염따 염따 염병이 이건가?
아니, 그거 flex.
아니네.
그럼 무슨 소주야? flex 소주야?
응, 원래 천원처럼인데 염따가 천원처럼 그 flex로 해갖고 뚜껑 이거 따면은 염따 빠꾸 이게 나와.
음, 나 잘 몰라.
음, 근데 빠꾸가 뭐야?
걔가 염따가 하는 거.
염따 누군데?
염따가 하는 그냥.
염따 flex 유행시킨 애 아니야?
응, 맞아.
래퍼, 빡빡이 래퍼.
아, 빡빡해서 빡, 빡, 빡. 아, 그런 거구나. 빠꾸, 빠꾸!
맞나?
그건가? 느낌 그건데? 그니까. 그럴싸해. 빠꾸, 빠꾸.
응.
이 사람이야?
아.
맞네 봐.
응, 에? 응, 응, 응.
빠꾸 뜻, 빠꾸 뜻.
어, 빠꾸 뜻 한번 해보자.
안주 좋지 않은 말이라는데? 좋지 않은 말.
아, 아, 그거네.
뭐? 너 뭐? 우리 너무 너무 순진하다.
어.
빡빡.
아니, 너무
아, 그거네.
안 좋은 말 막 하고 다닐 뻔했어. 빠꾸 빠꾸.
아, 너무 웃기다. 우리 빠박이라서 빠꾸, 빠꾸 이런 거야?
아.
빠박이라서 그런 줄 알았네.